감사합니다. 기도 이십일 조 둘째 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더욱 충만케 하여 주시며 주님의 살아계심을 생생하게 누리게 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간구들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놀랍게 이루어지는 은혜를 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구역 주님 앞에 귀한 찬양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찬양의 고백처럼 주님을 높여드렸습니다. 하나님의 그 평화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샬롬의 은혜가 항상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을 담아 드리는 이 믿음의 고백과 또 감사와 기도의 간구마다 하나님께서 풍성한 응답의 열매로 허락해 주실 것을 믿고 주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 한 절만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야가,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오래되었지만 겉보기에는 멀쩡한 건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그 건물 앞을 지나고 그 건물을 드나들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오래 낡아, 낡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서 우리는 그 어떠한 위험도 눈치채지 못하고 그렇게 드나들 때가 있지요. 근데 여러분, 전문가가 진단해보면, 전문 장비를 가지고 그 건물을 진단해보면 보이지 않는 그 깊은 곳에 심각한 균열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작은 균열을 그냥 방치하면 언젠가는 결국 그 건물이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어, 제가 구십삼 년도입니까? 사 년도에 우리나라의 이 삼풍백화점, 그때 한회인가요? 삼풍백화점이 무너지고 성수대교가 무너지고 구포역에 이 기차길이 무너졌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런 건물이, 그런 기찻길이 무너지리라고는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는 샘, 어, 그 균열은 시작이 되었고 그것을 방치해 두었다가 결국은 건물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라는 건물, 가정이라는 건물, 그리고 또 교회라는 건물, 그리고 나라라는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면 평범한 일상을 살아갑니다. 가정도 그냥 괜찮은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나와 교회에 예배드리고 또 나라가 보면 그냥 원활하게 잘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하고 경제활동을 하면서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깊은 곳에는 깊은 균열이, 또 미세한 균열이 발생이 되었고 그것이 삶을 전체를 흔들리는 것, 흔들리며 불안케 하는 요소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느끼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그대로 방치되었다가는 심각한 균열과 무너짐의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여호야다를 통하여서 보는 이스라엘의 역사도 바로 그렇습니다. 그 미세한 균열을 감지 못하고 그대로 방치해 두었다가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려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후손은 거의 몰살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바알의 신전으로 더럽혀졌습니다. 백성들은 누가 왕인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조차 모른 채 그들은 암흑 속에서, 영적인 암흑 속에서 그냥 헤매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뭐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들어가 보면 그들의 영혼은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것입니다. 바로 그런 곳, 그런 곳에서 하나님은 이 여호야다라는 한 사람을 통하여서 재건공사를 시작한 거예요. 나라를 바로 세우기 시작한 거예요. 영적으로 무너져 있는 이 나라를 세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역대하, 이 여호, 제사장 여호야다의 이 삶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돼요. 우리의 삶에 보이지 않는 균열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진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무너진 기초를 다시 세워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이달, 이달랴라는, 아달랴라는 이 여왕이 육 년간 철권 통치를 하던 유다 왕국입니다. 그녀는 자기 아들이 죽자 이 손자들이죠, 다윗의 왕가의 모든 이 씨를 진멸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왕좌에 올라오는 그런 잔혹한 인물이죠. 다윗에게 주셨던 이 하나님의 이 언약, 이 언약의 등불이 완전히 꺼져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이 나라를 바로 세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아달랴를 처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 여호야다가 칠 년째 되던 해에 조용히 움직입니다. 다 죽은 줄 알았던, 다 꺼져버린 버린 줄만 알았던 이 다윗의 마지막 핏줄이죠. 이 어린 요아스를 육 년간 성전에 몰래 숨겨두었다가 마침내 때가 되자 이 군대 지휘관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아서 거사를 계획했습니다. 칼과 창이 부딪히는 그런 정변을, 정변 끝에 마침내 이 아달랴를 몰아내고 일곱 살 요아스를 왕으로 세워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제 끝이 났지 않습니까? 악에는, 악의 축이었던 이 아달랴가 제거되었고 정통성 있는 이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은 요아스가 왕이 세워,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니 이제 어떻게 보면 나라가 다시 온전하게 세워졌다, 회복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여호 제사장 여호야다가 이 요아스가 세워진 이 시점에서 그는 이 이스라엘이 무너졌던 정확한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무너져 있던 그 부분을 다시 세우는 기 시작한 거예요. 새롭게 나라를 세운 그 시점에서 가장 먼저 한 그가 한 행동이 바로 이 영적인 이 균열을 가져왔던 그 가장 문제되는 그것을 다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다시 회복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이 언약입니다. 언약. 여러분, 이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 정체성. 여러분, 그 정체성을 다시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거 회복하지 않으면 왕이 바뀌었다고 해서, 나라가 다시 이제 다시 세워졌다고 해서 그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느냐? 아닙니다. 여전한 그 균열 속에서 나라는 다시 흔들리고 다시 힘들어질 것이고 다시 어려워질 것이라는 거예요.
가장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무너진 진짜 원인이 잔인한 여왕 한 사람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백성 전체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어버렸고 이 깨어버림 속에서 영적인 균열로 인하여 그 나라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야다는 이제 영적인 재건 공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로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새롭게 우리를 영적으로 재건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첫 번째가 방향을 재설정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라는 이 언약의 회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길을 잃은 등산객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좋은 장비, 먹을 양식, 이거 챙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도를 펴야 됩니다. 나침반을 봐야 합니다. 나, 내가 있는 이 위치가 어디고 내가 가야 할 방향이 어디 있는지를 정확하게 다시 설정해야 된다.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호야다가 맺은 이 언약, 이 언약은 영적인 방향의 재설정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될 방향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다시 여호와의 백성이 되어야 되겠다. 우리의 영적인 주소지가 어딘지를 알고 세상에서, 우리가 세상을 향했던 이 방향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께로 방향을 옮겨야 되겠다라는 이 선언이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의 인생을 기억하십니까? 야곱은 평생 움켜쥐는 자였어요. 자기 꾀와 힘으로 복을 쟁취하려던 자였습니다. 근데 그의 인생은 그가 했던, 그가 쟁취하려 했던 그 복은 붙들지, 쟁취하지 못하고 늘 그의 인생은 피곤한 인생이었어요. 근데 그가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환도뼈가 부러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더 이상 자신의 힘으로는 설 수도 없고 더 이상 자신의 힘으로는 무언가 움켜쥘 수도 없는 인생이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붙잡잖아요. 하나님께로 방향을 재설정하잖아요. 그럴 때에 그의 인생이 야곱에서 이스라엘, 이스라엘로 바뀌지 않습니다. 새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의 인생의 주도권이 자신에게서 하나님께로 넘어가는 순간 그가 그토록 붙들려고 했던 이 복이 그에게 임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나침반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향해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것이 나의 성공과 우리의 자녀들의 행복과 우리의 노, 노, 안정된 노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그 자체입니까? 혹시 하나님은 그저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도구로만 설정하고 그렇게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우선시하고 있는가? 주님, 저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 고백과 그 관계 설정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마치 오랫동안 대화가 끊겼던 부부가 서로 마주 앉아서 서로 손을 잡고 이제 우리가 부부됨을 다시 고백하고 우리가 그 깨어졌던 그 관계를 서로를 향하여서 다시 나아가는 그 결단을 하는 것처럼, 손을 붙잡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관계 설정을, 그 방향 전환을 새롭게 한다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모든 막힌 담은 다 허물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를 향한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 말씀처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빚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이 모든 은혜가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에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로 방향 설정하는 우리의 인생과 신앙의 삶이 되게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방향을 설정했다면요, 이제는 길을 놓아야 합니다. 튼튼한 길을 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여호야다가 언약을 맺은 후에 곧바로 실행한 것이 성전의 제사 직무를 재정비합니다. 근데 그 기준이 명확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 예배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읽지는 않았지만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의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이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여러분, 여호야다가 다시 모든 것을 세울 때에 질서를 세워나가는데, 하나님 앞에 성전과 예배의 질서를 세워가는데 그 기준은 명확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은혜 하지만 은혜도 진리 안에 은혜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도 질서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이나 경험이나 어떤 세상적인 효율성이나 이런 것이 기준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 안에 말씀이 유일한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 없이 쌓는 신앙은 모래 위에 세우는 짓는 집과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 없이 감정적이고 뜨겁게 주님 앞에 나아간다고 해도 한순간에 그 모든 열기는 다 사라집니다. 작은 비바람에도 쉽게 흔들리고 마는 것이 우리의 말씀 없는 신앙의 여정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무게를 지탱해 줄 단단한 기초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말씀 위에 세워져요. 가정도, 교회, 나의 인생도, 교회도, 나라도 모든 것이 말씀 위에 세워져야 돼요. 여러분, 저는 참 안타까운 것이 있다면 어, 결혼 예식을 할 때는 항상 저희 교회에서도 그렇고 성경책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성혼 서약을 하고 행진을 할 때는 저는 제가 주례를 하면 믿는 우리 교회식으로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면 항상 이 말씀 위에 두 사람이 손을 얹고 성혼 서약을 하고 성혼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행진을 할 때는 신랑의 왼손에 성경책을 쥐어줍니다. 그리고 나아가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의 왕을 세우는데도 미국의 대통령도 그게 하나의 문화로 전락해버린 안타까움은 있지만 그가 대통령이 되어 선서를 할 때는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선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이 땅의 모든 공동체, 모든 인생과 삶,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모든 것은 말씀 위에 세워져 가야 되는 거예요. 내 인생, 내 경험, 내 학식, 내 기준, 내 경험, 세상의 어떤, 여러분, 교회와 가정은 그렇게 세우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직장과 세상의 어떤 그걸 가지고 가정과 교회를 그렇게 세운다면 여러분 다 망쳐버려요. 제가 청년 때 아이가 엄청 공부를 잘하는 아이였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상처를 받아서, 아버지께 상처를 받아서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왜 너가 아픈 상처를 준 게 뭐냐라고 말하니까 그가 아버지께 상처를 받았다. 그 아버지는 큰 에스전자의 그룹의 그 거의 이사급 책임자였습니다.
어떤 상처를 받았냐 하니까 아버지가 집에 와서 집을 가정을 하는데 직장처럼 한다. 여행을 갔는데 한 번도 행복한 적이 없대. 아버지가 여행 계획을 세워서 진행을 하는데 뭔가 잘못 가족들이 시간을 잘 못 지켜서 목표한 여행 계획이 하나라도 틀어지면 난리가 난대. 그리고 공부를 하는데 그 공부도 아버지가 생각한 기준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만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그 아버지 앞에 상처를 받아요. 여러분, 가정과 교회와 모든 것을 직장에서 하던 식으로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 위에 세워져 가야 돼요. 말씀 위에 온전히 그 공동체 세워가야 되는 것입니다. 감정으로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법칙대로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이 가르치는 길을 선택해야 돼요. 하나님이 멈추라면 멈춰야 되고 가라면 가야 되는 것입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께서 성경을 설교를 하는 데서도 내가 성경 말씀을 해석하는데도 성경에서 말하는 데까지 가야 돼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는 데는 그 말하지 않는 데는 거기서 멈춰야 된다라고. 그것이 설교자라고 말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는 우리의 삶의 모든 길 말씀 위에 세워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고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면 아닌 것이고 멈추라는 것이면 멈추는 것이고 그렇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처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말씀의 빛이 비출 때에 그 비추는 빛 가운데 우리가 어디로 갈지 몰라 방황하던 우리의 발걸음은 진정한 평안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결국 여호야다의 계획은 말씀의 회복 운동이었습니다. 이 말씀 위에 온전히 세워질 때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정, 우리의 공동체, 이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위에 세워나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깐 볼 것은 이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이제 왕을 즉위식으로 거행합니다. 근데 아주 특별한 장면이 하나 있어요. 어, 여러분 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삼 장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앞서 말했던 것처럼 한 나라의 왕이 세워지는데 율법책을, 율법책을 그걸 준다 그러죠. 그의 손에 쥐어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말씀으로 이 나라를 세워가겠다라는 뜻도 있지만 한 가지 뜻, 뜻이 있습니다. 이 나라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라. 내 인생의 진정한 왕자는 하나님이라. 여러분, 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기 위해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에 기다림이라는 시간을 준다는 거예요. 이 기다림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왕의 온전한 보좌를 하나님께 내어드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과 가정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혹시나 그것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라면 인생의 주인이 바뀌어지는 오늘 이 새벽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입술로는 주님이라 부르면서 내 인생의 왕좌에 여전히 내가 앉아있지 않는, 나의 계획과 나의 자존심과 나의 욕망이 주인 행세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길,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 속에 왕좌에 앉아 주인 되는 인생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인생과 삶의 주인이 우리가 영적인 여호야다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여호야다가 되어야 될 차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행여나 하나님께 방향이 아닌 다른 곳에 있다면 여러분, 이 방향 설정을 새롭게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의 모든 질서 위에 말씀이 기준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나의 감정, 경험, 나의 지식, 세상적인 것들 다 내려놓고 또한 내 인생의 왕자의 자리를 하나님께 완전히 내어드림으로 우리의 무너져 있고 균열되어 있는 신앙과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가 온전히 다시 새롭게 회복되어지고 굳건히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